첫 번째 이야기, 찾아라 총기곤볼. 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미타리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삼 퍼센트, 구라 칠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미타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이석훈, 예비역 대위로 평소 오인용 데빌의 영상을 즐겨보다 군생활 중 있었던 사건 중 하나가 떠올라 사연을 보내본다. 때는 이천십 년 강원도에 위치한 한 포병대대에서 본부 포대장으로 근무할 때 일이다. 우리 포병대대는 눈이 오면 사단장님도 도보로 올라오셔야 할 정도로 가파른 산 중턱에 위치했고 시설도 열악했다. 당시는 사단장님과 대대장님의 교체 시기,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지휘관 교체 시기에는 이상하리만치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 사단에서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예하부대 불시 방문을 실시했고 불행히도 우리 부대가 당첨된다. 어느 주말 사단에서 한 상사가 부대에 방문. 인사과장의 책상 서랍 안에서 필터링 되지 않은 전 장병의 마음의 편지를 통째로 가져가게 된다. 사무실에서 퇴근할 때 문을 잠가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 결국 신임 사단장님께 다이렉트로 보고가 들어갔고 부대는 탈탈 털린다. 그렇게 쑥대밭이 되어 어수선하던 어느 날 오후, 대대장님과 포대장들이 부대 운영 및 병력 관리에 대한 토의를 하던 중 알파 포대장에게 긴급한 보고가 올라온다. 알파 포대 한 병사의 총기 내용물이 전부 사라졌다고. 총기와 단독군장을 휴대한 상태로 일과를 소화하는 즉각대기 상태에서 주특기 훈련 중 총기를 잠시 옆에 놔둔 이등병. 나중에 막사에 복귀한 후 총이 없는 것을 인지했고 급히 총을 놔두었던 장소로 가봤더니 포상염 나무 밑에 속이 텅 빈 기괴한 총이 놓여 있었던 것. 알파 포대가 총동원되어 주변을 수색했으나 찾지 못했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경 퇴근을 하던 대대 전 간부들에게 비상소집이 떨어지며 대대원 전체가 이 사건을 인지하게 된다. 가뜩이나 부대 분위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벌어진 엄청난 사건. 신임 대대장님의 얼굴은 급격히 어두워졌고 지휘관으로서 능력을 보여줘야 하는 첫 번째 심판대. 알파 포대장은 기도하는 심정으로 포대원들에게 읍소, 마음의 편지를 실시했고 확인 결과 왼손으로 쓴 것 같은 필적으로 본부 포대 차량에 숨겨두었다고 적힌 마음의 편지가 나오게 된다. 그 즉시 본부 포대 소속 차량을 전수조사. 불행히도 부품은 발견되지 않는다. 수색과 마음의 편지는 계속됐지만 소득이 없었고 결국 대대장님은 연대장님께 보고, 사단에까지 보고가 되면서 저녁 여덟 시경 사단 헌병대가 출동한다. 사단 헌병대장님은 알파 포대 병력을 모아두고 조사 시작. 신기하게도 마음의 편지에서 단서 하나가 나오게 된다. 예전 이상한 곳을 가르쳐준 왼손 필체의 글과 비슷한 미음을 쓰는 필체를 발견한 것. 아마도 왼손으로 쓰다가 헌병대가 출동하자 쫄렸는지 다시 원래 오른손으로 썼던 듯. 그러면서 특유의 미음 받침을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것 같다.
이것을 매눈 헌병대장이 포착. 알파 포대 생활기록부 전부 가져와. 당시 생활기록부 특이사항은 본인이 직접 작성했기 때문에 지통실에서 간부들이 하나하나 대조하며 미음 받침과 글씨체가 일치하는 생활기록부를 찾기 시작했다. 몇 시간 후 세 명 정도 용의선상에 오르게 되고 그 세 명을 개별 면담하던 헌병대장은 결국 범인을 특정해내고야 만다. 오동훈 일병. 와, 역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는 대단했다. 어떻게 저걸 잡아내지? 헌병대로 끌려간 오동훈 일병은 집중적으로 조사를 받았지만 진술을 번복하며 수색에 혼선을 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포상 앞 계곡으로 던졌다고 해서 새벽 두 시까지 대대 모든 인원 잠도 못 자게 하더니 그 다음에는 포상 근처 땅에 묻었는데 어딘지 잘 기억 안 난다고 해서 포상 근처 땅을 다 파게 만들었다. 수색은 이틀간 계속되었고 정말 다행히도 부품은 총기 몸체가 발견된 나무 쪽 앞 계곡에서 발견. 장전 손잡이를 제외한 모든 부품을 찾을 수 있었다. 왜 그런 짓을 했냐고 물어보니 후임이 평소 자기를 무시하는 행동을 하여 홧김에 그랬다고. 오동훈 일병은 이미 동료의 물건이나 현금 등을 절도한 이력이 있어 만창 후 전출을 가며 사건은 마무리된다. 나는 아직도 의문인 게 어차피 들통난 거 부품이라도 빨리 찾게 해주지 왜 수색에 혼선을 주며 기만했던 걸까? 증거가 없으면 처벌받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걸까? 아니 애초에 마음의 편지 받을 때 왼손 필적으로 거짓말을 써내지 않았다면 헌병 대대장의 의심도 사지 않았을 텐데 자신을 절대 찾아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상황을 즐겼던 걸까? 오동훈 일병, 그때 왜 그랬냐? 두 번째 이야기, 총에 부비트랩 설치한 전 기수 훈련병. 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퓨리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오 퍼센트, 구라 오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퓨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 이름은 차혁, 이천십칠 년 군번으로 육군훈련소로 입소. 이 주차 훈련이 끝나고 사격훈련을 위해 훈련병들은 케이 투 한정식을 배정받았다. 자대에서도 그렇지만 특히 훈련소에서는 각자 받은 총의 편차가 심했다. 당시 내가 받았던 총은 방아쇠부터 분대 타인원의 것과 비교해 압력이 매우 강했다. 뭐랄까 너무 약하게 당기면 꿈쩍도 안하고 힘을 꽤 많이 주면 틱 하고 들어가 버리는 총기 분해 조립 청소법을 배우던 당시 조교가 노리쇠 뭉치를 분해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
여기 노리쇠 뭉치를 분해하면 더 나오는데 여기까지만 정비해도 충분해. 괜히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니까 너희는 분해하지 마.
수많은 피알아이가 끝나고 드디어 영 점 사격, 세 발을 사격하고 표적지를 확인하러 가는 간단한 훈련이었다. 어? 세 번째 사격에서 사격음이 좀 이상했다. 뭔가 총기 안에서 걸린 듯한 소리. 노리쇠 후퇴 고정도 안 되어 있었고 탄피도 걸렸는지 바로 나오지 않아.
노리쇠 후퇴 전진하고 탄피 빼.
그런데 어라? 탄피가 이상했다. 탄두가 발사되지 않고 탄피 안으로 들어가 있었던 것. 조교 또한 처음 겪는 상황에 당황해하며 사격 통제관이었던 삼소대장을 불렀다. 삼소대장님의 이름은 기억나지 않지만 곧 상사 진급을 앞둔 말년 중사로 매우 무서운 호랑이 교관이었다. 삼소대장님은 탄피 상태를 보고 황당해하며 야, 내가 교관 생활을 사 년 했는데 너 같은 케이스는 또 처음 본다야. 이후 표적지를 확인하러 갔지만 역시나 두 발만 맞아 있었고 재사격을 위해 열애조로 빠졌다. 또 수많은 피알아이 반복 이후 재사격, 사격 시작. 탕이 아니라 아까 세 번째 총성과 똑같은 소리. 붉은 깃발이 올라가자 이번에는 삼소대장님이 바로 달려오시며 백육십팔 번 교육생 열애. 야 조교야, 너는 내려가서 얘 총기 좀 분해해봐. 뭔가 불길한 느낌. 조교는 그 즉시 내 총을 숙련된 빠른 손놀림으로 분해했고 노리쇠 뭉치를 분해하다가 순간 멈칫.
어? 뭐야 이거? 야! 너 총에다가 뭔 짓을 한 거야?
그렇다. 노리쇠 뭉치를 분해해보니 공이 멈칫못이 있어야 할 자리에 면봉에 쓰는 나무가 부러져 튀어나와 있었다. 보고를 받은 삼소대장님은 시뻘개진 얼굴로 내게 달려와 소리를 질렀다.
야, 이 삐리리야, 너 미쳤어? 너 죽고 싶어서 환장했지? 이거 영창감이야, 영창!
이후 내용을 들어보니 면봉이 부러져서 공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그 때문에 격발이 제대로 되지 않아 총탄이 내부에서 폭발한 것. 삼소대장님은 내게 정말 죽을 뻔한 거라면서 크게 화를 내셨다. 이후 나는 소대장실로 끌려가 진술서를 작성했다. 아니, 내가 안 했다고. 나도 처음 보는 거라고. 앞서 이야기했듯 나는 노리쇠 분해를 해본 적도 없고 할 줄도 모른다. 아직 이등병도 안 됐는데 벌써 영창을 간다고? 너무 억울했다.
백육십팔 번 훈련병, 노리쇠 분해 자체를 교육받지 않았다고?
예, 조교님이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니까 절대 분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분대원 모두 노리쇠 분해를 하지도 않았고 할 줄도 모릅니다.
음, 그래?
이후 나는 분대로 복귀했고 처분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훈련병이었던 나는 난생 처음 징계위원회로 끌려가게 된다. 결과는 무죄. 아무래도 전기수 훈련병이 공이 멈칫못을 잃어버린 후 면봉을 잘라놓고 그 위에 강중유와 기름때로 박박 문질러 공이 멈칫못처럼 보이게 한 것 같다는 결론. 나의 무죄에 대해 우리 분대원 모두 함께 기뻐해 주었고 남은 훈련을 무사히 수료, 자대로가 무난하게 군생활하며 몸 건강히 전역하게 된다. 비록 칠 년이 넘게 지난 일이지만 가끔 떠올리면 오싹하다. 만일 그때 총탄이 내부에서 폭발했다면 난 어떻게 됐을까? 이천십칠 년 논산훈련소 훈련병 중 공이 멈칫못 잃어버리고 면봉 껴놓은 놈, 이 영상 보고 있냐? 차라리 분실했다고 알리지 그랬냐? 그렇게 해놓고 자대 가서 밥이 넘어가든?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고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